영가현각의 장편선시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38째 편입니다. 가질 수도 없고 버리지도 못하며 얻을 수 없는 이 가운데 얻는 도리네. 침묵에서 말하고 말 가운데 침묵이여 큰 문이 열림에 옹색함이 전혀 없네. 취부득 사부득 불가득중 지마득 묵지설 설시묵 대시문계 무옹색. 여기서 지마득은 다만 이렇게 얻다. 대시문은 크게 베푸는 문이라는 뜻입니다. 마음이여 내 마음이여 버릴 수도 없고 꺼내 보일 수도 없구나. 침묵의 말이여 말의 침묵이여 말로도 통하고 침묵으로도 통하는구나. 취부득 사부득 불가득중 지마득 묵지설 설시묵 대시문계 무옹색. 가질 수도 없고 버리지도 못하며 얻을 수 없는 이 가운데 얻는 도리네. 침묵에서 말하고 말 가운데 침묵이여 큰 문이 열림에 옹색함이 전혀 없네. 영가현득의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38째 편이었습니다.